네, 선생님 오늘은요.
네.
구독자분께서 또 이제 사연을 메일로 보내주셔가지고 사주를 가져왔습니다.
네. 네. 여자분?
네네. 공연 기획이나 뭐 이런.
거기서 감투 쓰고 있어요?
네, 들었어요.
그러니까 이분 사주를 보면은 도화살하고 역마살도 있고 해갖고 신살도 껴있고, 이분 만약에 이런 거 안 하고 조금만 어렸으면 보면 어디가 전 보면 아, 왜 너 무당하지 왜 이런 거 하고 있냐라고 그럴 정도의 사주야. 그리고 웬만한 남자들보다 더
대단해요.
여자분인데 약간 성격도 그렇고 약간 풍기는 느낌도 그렇고 웬만한 남자들도 쉽게 못 이기는 스타일이야.
아, 그래요?
자기 고집도 세고 뭐 아쉬운 소리 뭐 그런 소리 잘 안 하는 스타일이야. 자기가 기획도 하지만 예전에는 무대도 서고 뭐 그랬던 것 같아.
네.
그리고 이분 통상적으로 말년은 그렇게 좋지가 않아.
어떻게 될까요?
말년이 좀 외로워.
주변에 사람이
사람도 없고 식구들도 조금 멀리 될 것 같고 금전도 조금 힘들고 외롭고 힘들고 우울증도 좀 있고, 그러니까 좋진 않아.
금전줄은 어떻게 될까요?
자기 쓸 거는 있는데 이분 같은 경우는 자기 돈보다 남의 돈을 많이 받아 쓰는 것 같아. 융통해가지고 쓰거나 다시 갚아주거나 뭐 해서 그런 경우가 많이 보이고, 그래서 내 돈도 내 돈이고 네 돈도 내 돈이야. 그래도 당분간은 노년까지는 돈은 안 떨어져.
아, 노년까지요? 그럼 지금처럼
자기가 일할 수 있을 때까지는 돈은 안 떨어져.
그냥 계속 쭉 그냥 그거 말고는 이제 뭐 건강 쪽은
건강은 튼튼할 것 같아.
다른 조심해야 될 거는 또 없을까요?
이분 같은 경우는 내가 보면 해보고 싶은 말이 한마디 있는데, 공을 자기 입으로 까먹어. 그러니까 자기 입방정 때문에 사람도 떠나고 입방정 때문에 나중에 외로워져. 그러니까 항상 말을 아끼고 말을 조심해야 돼. 이 사람한테는 올해는 절대 자리 변동하지 말라고 하는 게 좋아요.
다른 데로 이동, 아, 이사요?
이사하지 말라고. 이사하지 말고 변동 안 하는 게 좋고, 항상 아까도 얘기했듯이 공을 입으로 까먹는다. 입 조심하고 다녀라. 내가 얘기했죠. 무당사주라고. 말을 함부로 하고 다니면 살이 지한테 날라와.
아,
그러니까 말 조심하고 다니라고.
이제 좀 덕 쌓는다고 생각하면서 좀 잘 사람들 대해주고 그러면은 이제 좀 괜찮은 거죠.
자기한테 복으로 다가와.
그럼 뭐 좀 덜 외롭게 되고 뭐 그런 것도 있겠죠.
그렇겠지. 덕 좀 많이 쌓으라고 해.
덕을 좀 많이 쌓고 <laughs> 이제 그러면 이제 금전줄은 항상 같다고 하니까 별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<laughs> 오늘도 좋은 영상 너무 감사드립니다.
네.